82레벨 나온다.
시설 내부로 들어오니 확실히 더 강한 역배열 에너지가 느껴져요.
완전 느려.
심지어 철의 심장 입자까지 감지되고 있어요. 벌거스가 이곳에서 역배열 작업을 했던 게 분명해요.
좋은 소식이네. 그러면 여기서 철의 심장을 파괴할 수 있는 거지?
부디 좋은 결과가 있으면 좋겠군.
이런.
계승자, 저 방향에서 역배열 에너지가 검출되고 있어요. 확실히 이곳은 복사열 흡수 코팅이 없어도 되겠군요. 함선에 탑재된 설비를 여기로 옮긴 이유를 알 것 같아요. 냉각에 아주 유리할 거예요. 하지만 의아한 부분도 있어요. 하기오스에서 관측한 역배열 에너지 최고점을 생각하면 이런 빙하 동굴이 환경을 유지하고 있을 리 없어요. 게다가 이곳은 한 번 녹았다가 다시 형성된 형태도 아니에요.
미안한데 한가롭게 추리할 시간은 없을 것 같아. 대규모 벌거스 무리가 그쪽으로 가고 있어.
잠깐만.
<laughs> 벌레 같은 놈. 그 버려진 쪽으로 향하고 있었네. 스팜을 불러라. 나도 그곳으로 강하겠다. 거기서 아몬을 감시하던 시절이 생각나는군. <laughs>
완전 느려.
아몬을 감시했다고?
계승자, 이 정도 보안을 해제하는 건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문제는 이 보안이 바깥에서만 제어할 수 있도록 설치되어 있다는 점이죠. 마치 감옥처럼 말이에요.
벌거스 지휘관도 비슷한 말을 했었다. 뭔가 이상하군.
자, 받아라.
단말기를 통해 이 시설과 연결된 시스템에 접근했어요. 뭐가 됐든 정보를 찾아볼게요. 계승자, 저건... 계승자, 이 설비는 함선에 탑재되어 있던 역배열 장치가 분명해요. 하지만 모두 망가졌어요. 대체 무슨 일이...
그럼 이제 방법이 없는 건가?
잠깐, 이 시설 데이터베이스에 감시 기록 항목이 남아있어요. 확인해 볼게요.
가스장 보로스, 상황 기록을 남긴다. 아몬의 형편없는 기술로 역배열 장치가 파괴되었다. 철의 심장은 무사했지만 그 재수없는 자식이 아직도 딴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닌지 의심된다. 아몬은 이런 출력으로는 역배열을 제대로 할 수 없다고 칭얼거렸다. 카렐님께서 아몬의 얼굴 부품 정도는 찌그러뜨려도 된다고 하셨다. 그렇게 됐다. 그래도 아몬이 새로 설계한 역배열 용광로만큼은 제법 괜찮았다. 거신을 녹이고 그 에너지로 철의 심장을 가열한다. <laughs> 새로운 설비 공사 덕분에 아몬의 목숨이 연장됐지만 상관없다. 이 모든 게 끝나면 카렐님께서 그 빌어먹을 자식을 죽여도 된다고 하셨다. 아몬, 너와 네 종족, 그리고 그 후손들까지 모두 없애버릴 것이다. 벌거스의 진모를 맛보게 해줄 것이다.
역배열 용광로? AJAX, 아직 방법이 남아있어요. 벌거스도 이 설비에서 역배열을 끝내지 못했어요. 그래서 에너지 흔적이 약했던 거죠. 역배열 용광로라는 더 강력한 설비가 어딘가에 존재하고 있어요. 거기서 역배열을 마쳤을 거예요.
안내자, 지금은 그곳을 안전하게 빠져나오는 게 급선무다. 역배열 용광로를 찾는 건 그 다음이다.
알겠어요. 긴급 전송 신호가 연결되는 곳을 찾아볼게요.
어딜 그렇게 가고 있나, 계승자? 도망치는 꼴이 너희들의 그 한심한 선조들과 똑같군. 그 녀석들과 똑같이 죽여주마.
네, 고마워.
긴급 전송 신호 확인. 전송을 시작합니다.
각 전선에서 긴급 전송된 계승자들을 확인 바란다. 유진, 백야 협곡에 후송 필요한 인원들은 없나?
교전이 치열한 곳은 상황 파악이 안 됩니다. 밸비, 수로를 따라 움직이면서 부상자 좀 파악해줘.
알겠어. 잠수 시작한다.
작전에 대해 궁금한 것이 있나? 아, 계승자! 큰 부상이 아니었다니 다행이다. AJAX 팀의 작전 결과는 공유받았다. 솔직히 그 버려진 장치를 처음 봤을 땐 모두 끝난 줄 알았지. 그래도 그 시설을 조사한 덕분에 용케 새로운 시설의 존재를 찾아냈어. 역배열 용광로라.
해변대에 있을 땐 가족이 너무 그리웠어요.
마침 사령부에서도 지형 스캔을 통해 정상 범위를 벗어난 고열원체를 발견했었다.
지금은 알비온에서 사랑하는 사람들과 지낼 수 있어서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그곳이라면 용광로와 관련된 단서가 있지 않을까 싶군. 아니, 반드시 있어야 한다. 이제 전황을 뒤집을 방법은 철의 심장을 파괴하는 것밖에 없어.
카렐이 눈치채기 전에 조금이라도 빨리 역배열 용광로를 찾아서 작전을 끝내야 한다. 아, 잠깐. 카일의 통신이잖아. 넬, 연결 부탁한다.
어느 용감한 덕분에 곧 공급될 겁니다.
통신 연결 대기 중. 신호 최적화 확인.
정말 기쁘네요.
사령관님이 또 대충 카일, 말씀하십시오.
슬슬 알비온으로 일반 병사들이 도착할 거다. 전선에서 싸우던 병력들을 단계적으로 퇴각시키고 있어.
사람들 지원에 문제가 있다는 건 어느 정도 당연하고
모두 침착하게 방어하고 계획된 후퇴를 반복하며 시간을 끌어줬다.
피해야 합니다.
사상자는 예상보다 많지 않다. 하지만 슬슬 최후의 시간이다. 카렐이 함선에서 내려왔다는 보고도 있었어.
카일, 마커스와 조사부대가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보이드 요격전에 저도 가도 될까요? 그냥 궁금해서요.
좀 더 버틸 수 있을 겁니다.
아, 사령관님에게 가보라고요?
마커스에겐 고맙지만 지금부턴 계승자 전력만으로 싸울 생각이다.
<laughs> 농담도 참.
계승자들은 이곳에 희망의 불씨를 지피려고 왔지 함께 불구덩이로 뛰어들어 달라고 한 게 아니야. 게다가 태초의 손 유적 내부에서 싸우려면 소규모 그룹으로 움직이는 게 편하다.
계승자들이 모든 걸 짊어질 필요는 없습니다. 위급한 상황이면 언제든 철의 심장을 포기하고 귀환하세요.
<laughs> 관객이 이렇게 많이 몰리고 있는데 갑자기 공연 끝나면 섭섭하지. 끝까지 시간 벌어볼게.
파견돼 있을 땐 가족이 너무 그리웠어요.
통신 종료.
지금은 알비온에서 사랑하는 사람들과 지내는
루나.
안 되겠군.
얼마나
보급과 정비를 마쳤으면 전원 고예로한체 위치로 이동한다. 두 전선 모두 시간이 없다. 우리가 서둘러야 한다.
알겠어. 팔에 부품 하나만 더 조이고 갈게. 너는 뭐 얼음이라도 한입 하고 갈래?
뭐라는 거야? 빨리 출발해.
끝까지 함께하겠다. 전원, 작전 수행을 위한 임무를 분배하겠다. 다들 알고 있겠지만 목표는 역배열 용광로를 찾는 것이다. 하지만 조심해야 할 변수가 있다. 이곳에 쿨란이라고 불리는 요새의 수비대장이 있다. 쿨란은 이 지역으로 떨어진 다수의 거신도 혼자서 쓰러뜨렸다고 한다. 단독 전투력으론 거신에 필적한다는 뜻이지. 레픽, 넌 나와 함께 쿨란으로부터 팀을 보호한다. 주요 길목을 차단하고 쿨란이 나타났을 때를 대비해 유리한 지형을 선점해야 한다. 나머진 암네자와 함께 역배열 용광로 수색을 부탁한다. 암네자, 혹시 참고할 만한 정보는 없나?
미안해요. 이 지역 전반에서 높은 역배열 에너지가 검출되고 있지만 여전히 가까이에선 원점 분별이 힘든 상태예요.
괜찮다. 멀리서 잘 보이던 것도 가까이 다가갈수록 멀어지는 게 있지. 나에겐 아이샤가 그랬다.
언젠가 보이드에서 그녀를 찾아 나선다면 내가 힘을 보탤게요.
그땐 부탁하겠다.